저 우리 증인 오늘 마무리를 하고 다음 길에 또 나오게 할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아서 가급적 오늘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거, 그게 증인도 편하실 것 같아요.
예. 예.
그리고 그 특전사 인원 관련해서 그거 오늘 중으로는 주셔야죠.
아, 여기 있습니다.
예, 그거 준비되셨으면 이따가 저 주고받으신 다음에 예, 예, 바로 그렇게 해주십시오.
오후에 제출하겠습니다. 오후에 바로 제출.
예, 그 저 증인 오전에 차분하게 말씀 잘 해주셨고요. 저 이따가 오후에 가급적 오늘 아주 특별한 일 아니면 오늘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제,
예.
예, 말씀 잘해주셔서 재판부에 크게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 그럼 먼저 저 퇴정하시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변호사님도 뒤에서 그냥 앉아 계시느라 고생하셨네. 예. 예.
지금 제출하겠습니다.
아, 검사님들 미리 보실 수 있게 해주시면 더 좋죠. 예.
탄핵 심판 때도
음, 우리 그냥 접수 일단 받고 이따가 제 방에다 좀 올려주십시오. 아, 아니면 제가 그냥 갖고 있다가 이따 다시 드릴게요. 왜냐면 이게 원본.
탄핵 심판 탄핵 심판 때도 그 피 이제 소추인 측에서 질문을 하면 하도 뭐 답변이 길고 엉뚱한 얘기를 많이 하고 이래서 사실 제한 시간 안에 그 뭐 몇 개 물어보지를 못했습니다.
예.
원래 그 답변을 저런 스타일로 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변호인들이 아마 그 탄핵 심판 때 그게 생각이 나서 그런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하여간 제가 드리신 말씀은 사람마다 다 말, 말하는 저 이 성격이나 성향이 다른데 그걸 막